몇 시간 뒤로 다가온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를 앞두고 맨시티의 구단주인 셰이크 만수르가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엄청나게 놀라운 일을 벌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축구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셰이크 만수르 맨시티 구단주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전례 없는 접근 방식을 취했는데요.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만수르는 계속해서 거절하는 레비 회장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기 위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시도하지 않은 엄청난 것을 실행에 옮기며 맨시티와 토트넘은 물론 영국 전체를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설은 예전부터 있어왔지만 맨시티 구단주 만수르가 직접 액션을 취하며 손흥민과 레비 회장 모두를 설득하기 위해 내놓은 제안이 구체적으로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맨시티 구단주 셰이크 만수르는 손흥민 영입을 위해 역대 최고 수준의 이적료를 제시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만수르는 토트넘에 2억 유로 약 2,700억 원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현재 축구 역사상 최고 이적료 중 하나로 만수르의 손흥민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금액입니다. 이와 함께 손흥민에게는 주급 50만 파운드, 약 8억 원에 달하는 파격적인 계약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는 현재 손흥민의 주급을 훨씬 뛰어넘는 금액으로 그를 세계 최고 연봉 선수 중 한 명으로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자, 그런데 아직 놀라기에는 이릅니다. 만수르는 살라에게도 같은 주급 50만 파운드와 리버풀에는 1억 5천만 유로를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셰이크 만수르는 손흥민과 살라의 영입이 확정될 경우 홀란드와 함께 세계 최강의 공격 트리오를 구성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홀란드, 살라는 축구 역사상 유례없는 공격력을 자랑할 것입니다. 이들의 시너지 효과는 맨시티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프리미어리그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팬들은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만수르의 진짜 놀라운 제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만수르는 손흥민이 평소에도 얼마나 한국 축구 발전에 공을 들이고 있고 심지어 손흥민의 정신적 지주이자 영원한 스승인 아버지 손웅정은 한국에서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 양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 너무나 충성심이 강하던 손흥민을 설득하기 위해 만수르는 손흥민의 이러한 마음을 꿰뚫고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투척하기로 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는 손흥민의 고향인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 5천만 달러, 약 600억 원을 기부하겠다고 약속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기부금은 한국 유소년 축구의 발전과 인프라 구축에 사용될 예정이며 손흥민이 한국 축구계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만수르는 한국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 건립을 지원하고 전국 각지의 축구 인프라를 개선하는 데 이 기부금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 같은 기부는 손흥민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마음을 움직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만수르는 자신이 보유한 글로벌 럭셔리 호텔, 패션, 시계, 자동차, 주얼리 브랜드의 글로벌 ambassador를 모두 손흥민으로 교체하겠다는 파격적인 계획까지 발표했습니다. 이미 손흥민은 버버리, 질레트, 삼성 갤럭시 등의 ambassador를 맡고 있고 손흥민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지 통계로 확인했다며 이와 같은 과감한 결정을 내린 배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영향력이 강한 인물 1위인 것은 물론 유럽, 심지어 미국에서까지 손흥민에 대한 인기가 폭발적이라며 글로벌 ambassador로 손흥민이 제격이라 전했습니다. 만수르는 손흥민을 글로벌 ambassador로 임명함에 따라 그의 이미지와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그는 손흥민은 축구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강력한 팬덤을 활용해 우리가 보유한 럭셔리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만수르가 레비 회장을 설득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수차례나 거절당한 만수르는 이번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제안을 가지고 레비 회장을 직접 찾아갔는데요. 그는 맨시티가 토트넘에 단순히 손흥민 이적료로 1,500억 원을 주는 것 이외에도 맨시티와 토트넘이 상호 발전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며 두 구단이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를 위해 만수르는 토트넘과의 공동 프로젝트, 주기적인 친선 경기 개최, 유소년 선수 교류 프로그램 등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례로 토트넘이 맨시티와의 협력을 통해 단숨에 리그 최상위권의 팀이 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인 것이죠. 결국 이 만수르의 엄청난 제안에 그동안 완강히 거절해왔던 레비 회장도 마음을 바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맨시티 팬들은 손흥민 영입 소식에 대해 열광하고 있습니다. 맨시티 팬 존 스미스는 손흥민이 맨시티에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이고 그의 플레이를 매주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습니다. 만수르 구단주가 우리 팀을 위해 이렇게 큰 결단을 내려준 것에 감사드립니다. 전했고, 또 다른 맨시티 팬 마이클 브라운은 손흥민이 맨시티로 온다면 우리는 프리미어리그뿐만 아니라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우승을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전술적으로도 매우 유연한 선수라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수르 구단주의 결단에 감사하며 손흥민이 우리 팀에 합류하길 기대합니다. 전했습니다. 반면 리버풀과 다른 구단들은 만수르의 행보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만수르가 돈으로 축구계를 지배하려 한다고 비판하며 이러한 방식이 축구의 공정성을 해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리버풀 클롭 감독은 만수르 구단주는 매번 이적 시장에서 최고의 선수들을 데려오는데 이는 다른 구단들에게 큰 부담을 줍니다. 우리는 재정적으로 그들과 경쟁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더 이상 공정한 경쟁이 어렵습니다. 축구는 돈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며 이러한 방식은 축구의 본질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라며 맨시티의 자금력은 엄청납니다. 만수르 구단주가 손흥민뿐만 아니라 리버풀의 살라 등 다른 많은 선수들을 영입하려는 시도를 보면 우리는 그들과 경쟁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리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문제입니다. 모든 팀이 동등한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했습니다. 첼시 구단 관계자도 축구는 공정한 경쟁과 팀워크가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맨시티의 경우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모습이 자주 보인다. 만수르 구단주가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은 그의 선택이지만 이는 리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 우리는 축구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